안녕, 수포TV의 이현성이야. 오늘은 나 자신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. 갑자기 뭔 자신의 생일을 축하해주냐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우리는 태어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남들에게 축하를 받죠. 내가 태어났을 때. 그리고 남들이 태어난 날에 축하를 해주지. 근데 생각을 해보면 정작 나 자신한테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축하를 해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. 그래서 나에게 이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 거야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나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축하해.